오늘의 관심 종목 대정화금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8월 2일 오후장에 들어서고 있고요. 자, 오늘은 어제 상승을 많이 해서 영향을 조금 미쳤는지 주가가 좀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종합시장 한번 볼게요. 코스피는 1.3%, 코스닥은 2%가량 하락을 하면서 오늘 또 대부분 많은 종목들이 파란색 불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코스닥과 코스피의 종목 중에서도 거의 한 60% 정도가 다 하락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종목들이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경우에 당연히 내 종목도 하락을 하겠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오늘 이렇게 하락을 이끄는 주도 세력은 코스피, 코스닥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매도 물량을 던지면서 주가의 하락을 이끌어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워낙 주식 투자라는 것이 올라가면 또 하락하게 마련이고 또 하락하면 올라가게 마련이니까 최대한 이렇게 이제 현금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셔야 주가가 좀 하락을 할 때 또 좋은 종목을 줍줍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싸게 사서 주가 반등 나오면 반등 폭을 먹고 나오는 전략으로 접근해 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은 대정화금이라고 하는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 있는 우량 기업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화학업종이고요. 해당 기업이 오늘 눈에 띄게 된 이유는 오늘 거래량이 좀 터졌어요. 자, 보시면 양봉, 오늘의 양봉이 윗꼬리를 좀 달고 있는데 오늘 거래량이 300만 주 정도, 거래대금이 640억 터졌기 때문에 장 마감까지 보면 대략 한 1000억까지도 나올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일단 제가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되는 부분은 우선 첫 번째, 위와 같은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을 저는 살펴봅니다. 항상 이 거래량이 터지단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시장에서 인기가 많은 종목이다. 사람들이 이제 이 종목에 관심을 갖고 돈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주가의 위치가 높지 않은 자리, 가령 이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을 예로 든다면 이 종목이 지금 이 39,000원이 고점인데 만약에 이런 30,000원대 초반에 여기 자리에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양봉이 이렇게 나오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일단 관심 종목에서 제외를 시킵니다. 왜냐하면 이제 주가가 너무 높은 자리에 있고 이런 높은 자리에서 터지는 대량 거래량은 이후에 주가 하락으로 나올 수도 있어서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을 신뢰하지는 않고요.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저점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어딘가에 저항 자리가 강력하게 쌓여있는 이런 매물대들을 뚫고 자, 올라가는 이런 양봉이 보여준다라고 하면 그때부터 이제 관심을 가지면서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대정화금은 과거에 크게 슈팅이 나왔던 이런 거래량과 동일한 패턴의 거래량이 한번 터졌고요. 그리고 이제 이후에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어느 정도 윗꼬리를 달고 있는데 갑자기 난데없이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해당 종목이 이제 11시 정도에 주가가 가파른 상승을 보여준 후 또 주가가 또 가파른 하락을 보여줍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가파른 상승과 가파른 하락을 과연 개인 투자자가 이루어낼 수 있는가라고 고민을 해 볼 필요가 있죠. 이 순식간에 주가를 들어 올렸다가 또 이런 고점 2만원대에서 순식간에 주가를 빼버린다. 누군가의 세력이 다분히 의도가 보이는 그런 행위로 보여집니다. 이 주식 투자에서 주가를 들어 올리는 부분들, 이 누군가가 이 주가를 들어 올린다 이렇게 정의를 해보면 세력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들어 올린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우리 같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그런 세력이 주가를 들어 올릴 때 같이 편승해서 이후에 그 세력이 빠져나가기 전에 반등폭을 먹고 나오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정화금도 오늘 이렇게 양봉이 발생돼서 현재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종가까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충분히 있죠. 이 종목이 다시 이제 이 양봉을 채워주면서 마감을 할지 아니면 윗꼬리를 더 달면서 밑으로 이렇게 마감을 할지는 오늘 종가까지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 지금 보시면 5월달, 지금 이제 8월달인데 이 5월달부터의 캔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자, 여기 구간을 집중적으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올해 1월달에 들어와서 2월달, 3월달, 4월달까지의 패턴을 보시면 거래량이 없어요. 자, 누군가의 의도한 거래량이 전혀 포착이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여기 5월달에 들어와서 이 종목을 누군가가 매입을 하고 있는 게 보이죠. 자, 조금씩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또한 반복적인 패턴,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누군가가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고, 또한 오늘 주가가 크게 한번 슈팅을 주는 신호탄을 쐈는데, 자, 요게 이제 주가가 한 번 더 상승을 하는 신호탄의 목소리일지 아니면 여기 구간에서 매입을 했던 매입 구간을 털고 나가는 그런 행위일지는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후에 주가가 흘러가는 움직임을 예측을 하기보다는 일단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고 내가 이제 요 종목을 관심을 갖고 들어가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일단 여기 양봉을 기준으로 해서 들어가야 합니다. 어떠한 종목을 매수를 하더라도 항상 그 기준과 시나리오가 있어야 하겠죠. 이 종목을 내가 어느 가격에 매수를 해서 어느 가격에 매도를 하고 또 어느 자리를 이탈하는 경우에 손절을 하겠다, 또는 어느 자리까지 밑으로 내려오는 경우에 추가 매입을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여러분들의 나름대로의 시나리오와 기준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 종목을 매수를 하더라도 단돈 10,000원을 매수하더라도 어떠한 기준을 생각을 해서 매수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떠한 그런 기준이 없이 그냥 나의 돈을 매수를 한다면 뭐 운 좋게 수익이 날 수도 있겠지만 대부분 실패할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이게 투자라고 하는 이 개념이 내가 직접적인 현금을 넣기보다 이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이 컴퓨터 또는 스마트폰을 가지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이 현실 감각이 좀 떨어집니다. 단순히 숫자에 불과해요. 그래서 내 돈이 빠져나가던 뭐 1턴 간에 실제로 내 손에서 쥐어지는 돈이 빠져나가는 것보다 현실 감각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종목을 투자를 할 때는 꼭 매수, 매도, 손절에 대한 시나리오를 꼭 가져가서 이후에 매수에 동참하시길 바랍니다. 이 부분은 꼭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되돌아도 보시고 앞으로의 매매를 할 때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뭐 여러 종목이 물려 있다, 가지고 있다라 하면 내가 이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 내가 이런 시나리오를 짜면서 매매를 했을까? 아니면 그냥 즉흥적으로 뭐 종목명만 검색해서 덜컥 매수를 했을까? 한번 되돌아보세요. 자신이 매매했던 부분을 되돌아보시고 그 매매했던 방법이 좀 틀린 부분이 있다면 고쳐나가면 되죠. 자, 대정화금, 그럼 어떤 회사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재무 쪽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종목을 고르실 때 항상 재무를 살펴보셔야 합니다. 제가 이제 재무를 살펴보는 이유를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당장 이 종목을 사가지고 뭐 이 종목이 너무 우량한 종목이니까 뭐 1년, 2년, 3년, 5년 뭐 이렇게 장기 투자를 하기 위해서 재무 상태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자, 재무 상태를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이 회사가 망할 만한 조짐이 있는지 망할 만한 조짐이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게 이제 내가 매수를 하더라도 정말 재수가 없어가지고 오늘 매수했는데 다음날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잖아요. 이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위험한 리스크가 상장 폐지거든요. 자, 상장 폐지라는 말은 즉 이 회사의 시장에서, 이 주식시장에서 퇴출을 당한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내가 얼마를 가지고 산 주식의 가치를 인정을 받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상장 폐지를 면해야 된다. 또한 추가적인 뭔가 돌발 악재 이슈, 뭐 주주배정 유상 증자가 된다든지, 뭐 감자가 된다든지, 뭐 배임 횡령, 뭐 이런 안 좋은 악재들이 나오는 경우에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급락을 하는 부분을 최소한 완화시키기 위해서 걸러내기 위한 부분으로 재무 상태를 본다라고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부 어떤 투자자분들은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내가 오늘 사서 당장 내일 모레 뭐 길게 일주일 뒤에 팔 건데 굳이 뭐 그 재무를 봐야 되느냐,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내가 오늘 사서 오늘 팔 건데 뭐 굳이 재무 상황이 크게 중요하겠습니까만, 실제로 제가 경험을 했던 부분도 내가 사자마자 정말 1시간 만에 거래 정지가 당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거짓말같이 믿기지 않게 내가 산 후에 배임 횡령 공시가 뜨더라고요. 자, 이렇게 배임 횡령 공시가 뜨는 이유는 결국에 이제 회사의 그 껍데기만 남겨놓고 알맹이를 싹 챙겨가려고 하는 그런 오너십이 있는 기업이라든지 뭔가 이런 악덕업주가 운영하는 그런 기업이 발생될 수 있고, 또한 삼자 배정이나 뭔가 유상증자, 뭐 시비발행, 그러니까 뭔가 자금을 조달하려는 행위가 있다는 부분은 이 회사에 돈이 없다라는 부분으로 인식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돈의 규모, 그리고 매번 뭐 연간, 분기별로 어느 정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잘 낼 수 있는지 부분들을 최소한 체크를 하고 들어가는 것이 좋다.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대정화금 같은 경우는 매출 실적을 연간으로 보게 되면, 자, 2022년 기준으로 매출액이 이제 거의 1000억에 임박했죠. 966억이니까. 자, 매출액을 매년 살펴보시면 조금씩 조금씩 매년 매년 증가를 하고 있어요. 처음에 2010년에 448억이던 매출이, 자, 2022년에는 966억으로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도 61억 원에서 116억 원으로 뭐 거의 두 배 정도 가량 증가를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연간 한 번도 적자를 내지 않고 꾸준하게 영업이익을 발생시키고 있고, 자, 사내 유보율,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현금성 자산이라고 볼 수 있는데, 현금성 자산이 3984% 정도로 굉장히 많은 자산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죠.
자, 부채 비율도 18.53%. 자, 부채 비율을 어느 정도 기준을 잡는다면 100%를 기준을 잡거든요. 자산의 100%, 자본의 100% 이렇게 이제 부채 비율을 잡는데 18% 정도면 뭐 거의 부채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동 비율. 자, 즉시 1년 안에 현금화할 수 있는 돈의 가치에 대한 자산을 321%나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요 수치만 간단히 보시더라도 이 대정화금이라는 회사가 그래도 자금 유동성, 회사가 운영하는 데에 있어서 당장 뭔가 돌발 악재나 망하는 이슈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겠구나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어야죠. 자, 분기 실적 보시면 올해 1분기 영업이익 40억과 매출액 233억 원을 냈습니다. 항상 분기 실적을 보실 때는 전년도 동기 대비해서 보시면 됩니다. 전년도 동기 대비 매출액은 좀 줄었지만 영업이익은 소폭 상승하는 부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얼핏 비슷한 수준으로 움직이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그 회사가 창립을 해서 사업을 운영을 하다 보면 이 분기별로 나오는 실적이 거의 매번 비슷해요. 자, 왜 그러냐면 뭔가 신사업을 투자해서 강력하게 모멘텀을 크게 올라가거나 뭔가 사업을 진행했던 부분에서 크게 악재를 맞아서 돈이 싹 빠져나가지 않은 이상 어느 정도 거래처들이 고정 거래처가 있을 거고 납품되는 물건들이 고정적으로 나가기 때문에 항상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대정화금은 재무 상태에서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있어 보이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래서 단타로 들어가더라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자, 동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는 알고 계셔야겠죠. 그래서 동사는 자, 특수시험용 시약, 뭐 원료 의약품 제조 사업 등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화학회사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총 발행 주식수가 340만 주로 주식수가 굉장히 유통되는 주식수가 작죠. 총 발행 주식수는 700만 주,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가 340만 주. 그렇기 때문에 주식수가 굉장히 작고 세력들이 갖고 놀기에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죠. 시가총액이 1256억 원, 매출액이 966억 원으로 굉장히 돈을 잘 벌고 있고 현재 기업의 가치가 많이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재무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 영업이익이고요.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잘 내고 있고 또 제가 가장 중점적으로 보는 것이 이 ROE거든요. 이 ROE라고 하는 부분이 보시면 자본을 통해서 수익을 낸 그 퍼센티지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자본 1,000만 원을 들여서 내가 영업이익 100만 원을 냈다 라고 하면 ROE가 10% 나오거든요. 그래서 ROE가 10% 정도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기업은 굉장히 영업이익률도 높고 장사를 잘 하는 기업이다라고 저 나름대로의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대정화금 같은 경우는 ROE가 거의 이제 10에 가깝게 올라갔기 때문에 회사에 대한 재무 상태나 장사, 뭐 영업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운영을 잘 하고 있구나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PBR도 0.86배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의 위치가 뭐 그렇게 높은 고점에 들어가 있는 종목은 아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게 되면 월봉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 이 2010년에 상장을 해가지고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오랜 시간 동안 주가가 뭔가 상승하지 못하고 오랜 시간 이런 박스권을 거쳤어요. 박스권 상단이 17,000원짜리, 자, 박스권 하단이 거의 뭐 한 7,000원에서 8,000원짜리를 박스권 하단을 이렇게 이제 대략 한 8년, 9년 정도 들었습니다. 거의 2020년까지 보니까 대략 10년 정도를 이렇게 박스권을 움직였었네요. 요 당시에는 별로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2020년에 들어오면서 굉장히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폭발적으로 상승했다는 소리는 거래량이 증가하고 이 종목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표시로 볼 수 있겠죠. 자, 고점 대비 해가지고 최고점까지가 상승폭이 대략 한 250% 정도 주가가 상승을 했네요. 결국에 주가가 크게 상승한 이후에 다시 자기 자리 원점으로 돌아오는데요. 과거에 이제 8,000원짜리까지는 떨어지지 않았고, 여기 이제 박스권 상단 자리였던 이 7,000원, 17,000원이 되겠는 17,000원 부근, 예, 요 17,000원 부근을 유지해주면서 여기를 단기적인 바닥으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결국에서 월봉 차트에서 봤을 때 이 대정화금이라고 하는 이 종목의 현재 단기 바닥으로 보여지는 자리는 요 17,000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요 17,000원 부근이 온다면 이제 추가 매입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만약에 이 자리를 깨고 내려간다면 손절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월봉 차트에서 보이는 바닥 구간은 17,000원 인근으로 보여지고요. 고점으로 보여지는 자리는 대략 한 30,000원짜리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보이는데, 일단 뭐 현실적으로 가장 위에 보이는 고점은 26,000원 정도 보이니까 예, 여기 정도 올라오면 매도의 관점을 가져야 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정화금이 overshooting이 나와서 주가가 한 번 더 올라간다 하면 요 25,000원 부근까지 터치하고 주가가 이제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요런 부분들을 내가 주가가 올라왔을 때 매도를 해야 되는 그런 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 주가가 혹시라도 조정을 주면서 떨어진다면 네, 요런 부분들을 매수를 해야 되는 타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해당 종목도 시나리오를 짜보시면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주봉 차트 볼까요? 자, 주봉 차트에서 보시면 아직 여기 이평선이 뚫어주진 않았기 때문에, 자, 이평선이 캔들 위에 있다라고 보면 아직까지도 약간의 시간 조정이 좀 필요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오늘 윗꼬리를 이렇게 달았는데, 자, 윗꼬리를 달았던 과거의 캔들 모양을 보면 여기 부분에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이 떨어지면서 윗꼬리를 달았구나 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에 여기 이 22,000원짜리를 뚫고 올라가면 여기 고점이었던 26,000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정화금이 주가가 한 번 더 업하면서 충분히 올라가려면 여기 첫 번째 저항 자리인 22,000원을 뚫어줘야 되고요. 22,000원을 뚫어주면 26,000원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이제 여기 26,000원에 가면 일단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모두 매도 처리를 해서 수익을 보고 나오는 것이 좋지 않을까. 뭐 이렇게 시나리오를 한번 저는 짜볼 수가 있겠네요. 자, 대정화금 다시 이제 일봉 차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봤을 때 내가 이제 요 종목을 22,000원 정도 인근에 매도를 하겠다라고 타점을 잡아놨고, 그리고 해당 종목의 손절 자리를 대략 한 17,000원 정도 자리를 손절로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러면 이 종목을 어느 자리에서 매입을 하는 것이 가장 합당한가 라고 봤을 때, 자, 일봉상에서 보이는 자, 5월 달부터 현재까지의 이 3개월 정도의 캔들을 봐보시면, 자, 캔들을 보실 때 가장 윗꼬리들이 첩첩산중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들이 어딘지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윗꼬리가 달랐다는 소리는 누군가가 주가에 매입을 하고 또 누군가는 매도를 하고 매입과 매도가 반복적으로 쌓였다는 그런 소리거든요. 즉 여기 보시면 전투가 많이 이루어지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12월 달에 발생됐던 요 양봉 윗꼬리, 네, 이런 부분들을 판단해서 봤을 때, 자, 대정화금을 이 오늘 발생됐던 12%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 양봉을 기준으로 생각해서 혹시라도 이 종목이 조정을 준다면, 나라면 이 종목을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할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대략 한 18,000원 정도에 진입을 한다면 한번 매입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 일봉상에서 지지라인들이 보였던 요 부분하고, 그리고 분봉 차트에서 봤을 때, 자, 오늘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하고 나서 고점 터치하고 주가가 우수수 떨어졌거든요. 자, 여기서 주가가 떨어졌던 시간이 11시 51분에서 자, 12시 6분, 자, 단 15분 만에 주가를 이렇게 떨궜어요. 이 15분 만에 주가를 떨군 이 주가의 하락폭이 몇 퍼센트냐면, 자, 15%를 주가를 하락을 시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분명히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이 18,000원대 요 구간을 지지라인으로 생각을 해서 한번 진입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올라가면 여기 21,700원, 네, 여기 구간을 단기적인 수익 구간으로 생각을 해서 진입을 해본다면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을 단타로 들어가서 좋은 수익을 볼 수 있는 타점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자, 대정화금 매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가 급등에 따라서 관심을 갖게 된 종목입니다. 물론 이제 이렇게 윗꼬리를 달아서 종가까지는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어요. 그 이후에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한번 접근에 대한 부분으로 관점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고요. 일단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의 재무 상태를 봤을 때 재무가 아주 양호합니다. 꾸준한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잘 내고 있고요. ROE도 우수하면서 장사를 잘 하는 기업이구나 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재무 상태를 보시는 이유는 이 종목을 내가 매수한 이후에 어떠한 돌발악재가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를 어느 정도 감안을 하면서 최대한 돌발악재가 나오지 않는 종목을 위주로 선정하기 위해서 재무 상태를 보는 것입니다. 단기 투자가 됐건 수익 매매가 됐건 장기 투자가 됐건 간에 재무 상태는 여러분들이 한 종목, 단 뭐 한 종목이라도 아니면 단돈 10,000원이라도 이 종목에 투자를 한다면 꼭 체크를 하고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의 주가의 양봉의 힘이 강하게 쏴 올렸다는 것은 누군가가 이 종목을 끌어올리겠다라는 강한 의지를 좀 볼 수 있거든요. 자, 투자자별 매매 종합 수급을 보게 되면은, 자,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이 최근에 외국인 내 수급이 들어왔어요. 자, 어쨌든 외국인들이 단기성으로 들어오는 수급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이 외국인의 수급들이 단기간에 좀 들어왔으니까 뭔가 이 종목에 뉴스가 있거나 뭔가 냄새가 난다라고 판단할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뭐 뉴스를 찾아보니까 대정화금 관련으로는 오늘 크게 급등했던 뭐 별도의 뉴스가 찾아보지는 없습니다. 뭐 7월 달에 SKH케미칼과 뭐 이렇게 글로벌 공급 계약을 했다라는 뉴스는 있는데, 뭐 오늘 주가가 크게 급등했던 별다른 뉴스는 찾아보지 못했어요. 뭐 장 마감한 이후에 뭐 뉴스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누군가가 이 종목을 흔들면서 매입을 하거나 아니면 고점에서 물량을 털어놓거나 뭐 둘 중에 하나겠죠. 그래서 누군가가 움직이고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눈에 보인다. 하지만 이제 고점에서 털어먹었다라고 하기에는 주가의 상승폭이 너무 작고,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부터 윗꼬리를 지속적으로 달면서 누군가가 한 번 더 2차 슈팅을 보여줄 수 있는 뭔가의 액션이 나올 가능성도 있겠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들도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매수를 한다면 오늘의 양봉, 지금 윗꼬리를 단 양봉을 기준봉으로 생각을 해서 조정을 주는 자리에서 분할 관점의 매수를 들어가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오늘 양봉의 기준봉의 고점 자리를 매도 타점으로 잡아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보는 이 대정화금의 시나리오는 매수 타점은 18,600원에서 18,000원 자리입니다. 일단 18,600원을 생각했던 부분은 이 일봉상에서 보였던 요 구간, 대략 한 두 달 정도에 쌓아놨던 매물대들, 그리고 분차트에서 오늘 주가가 크게 상승을 했을 때 고점 찍고 내려왔을 때 지지를 받는 부분, 자, 여기 부분을 생각을 해서 18,600원 정도 자리를 매매 타점으로 잡았고요. 18,000원에서 18,600원 자리의 범위를 매수 타점으로 잡아서 여기 구간을 분할 매수로 한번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만약에 주가가 상승을 해서 올라간다면 이 오늘의 고점 부분을 매도 타점으로 잡아봐야 되는데, 자, 분차트에서 보시면 여기 11시에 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하락하기 전까지 대략 한 30분 정도를 여기서 지지하면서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 올라왔을 때 이 부분을 매도 타점으로 생각을 해서 이렇게 반등 나올 때 여기서 싹 팔아먹고 떨어지는 뭐 이런 형태의 시나리오를 예상하면서 대정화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18,500원에 지금 매입을 걸어 놓은 상태이고요. 뭐 오늘 중에 매입이 된다면 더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내일이나 모레 이렇게 주가 조정 주는 부분을 확인해서 조정을 준다면 매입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자, 대정화금은 손절 자리는 17,000원이에요. 일단 가장 오늘 양봉에 나왔던 시가가 17,470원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일단 이탈하면, 이 자리를 일단 이탈하고 나면 일단 추세가 좀 끊겼다 않나 이렇게 좀 보고서 여기서 손절로 일부 대응하고, 혹시라도 주가 내려오면 여기 15,000원 부근에서 추가 매입해서 약간 물타기를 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주가 상승 중에서 눈에 띄는 부분 대정화금이라는 종목을 한번 살펴봤어요. 뭐 어쨌든 어제 주가가 전반적으로 크게 상승한 반면에 또 오늘 주가는 큰 하락을 보이고 있어서 뭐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한 그런 느낌을 받아들일 수 있는데, 워낙 주가가 좀 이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는 좋은 종목을 저점에 매입을 하는 기회로 삼으시고, 주가가 반등 나오면서 큰 상승을 보이면 또 너무 욕심내 가지고 계속 들고 있지 말고 상승분을 단기적인 수익으로 수익을 챙기시고 나서 다시 한번 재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노리시는 것이 현재 시장에서는 가장 대응하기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저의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되니까요. 잊지 말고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